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살다 보면서 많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목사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 왜 이렇게 이렇게 이상하고 잘못됐을까? 뭐 좋은 것도 많은데 언제나 생각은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 잘못됐는데, 이상한데, 혹은 야, 큰, 큰일 났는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일들이 생겼을까 조금 생각해 보면은 갑자기 느닷없이 어떤 사건이 터져가지고 그렇게 되는 뭐 경우도 없지는 않지만 대부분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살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 어, 뭐 나는 생각도 안 했는데 이렇게 흘러가 버렸네? 라고 생각하는 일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 삶에 힘들고 어렵고 문제 있고, 그리고 오늘 성경에 살펴볼 것처럼 내 삶과 영혼이 무너져 있고, 그 모든 것들은 한 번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어쩌다 보니 살다 보니 내가 여기까지 와버렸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쩌다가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왔을까? 어쩌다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왔을까? 성경은 어쩌다라고 얘기하진 않는 것 같아요. 너가 노력하지 않고 게을러서다. 무엇을 노력하지 않고 무엇을, 무엇이 게을러서였을까요? 어, 성경에 보면은 너희가 깨어있지 않았고, 깨어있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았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에 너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좀 돌아보기 원하고 우리 공동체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어쩌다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지금 내 모습이 왜 이렇게, 뭐 좋은 분은 좋은 대로, 나쁜 분은 나쁜 대로, 오늘 오늘 대부분 나쁜 얘기를 한번 해볼 것이지만 왜 우리가 이렇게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됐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기 원하는데, 어, 한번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워낙 군대와 역사 이야기를 좋아하니까 군인과 부대 중에 특수부대가 있습니다. 특수한 부대가 있어요. 그 중에 공수부대란 부대가 있는데, 공수부대는 쉽게 얘기해서 비행기 타고 날아가다가 낙하산 타고 떨어지는 부대를 공수부대라 그래요. 그래서 하늘로 실어 나른다 해서 공수부대인데, 어, 이 공수부대는 낙하산에 질, 자기가 짊어지고 낙하산에서 뛰어내릴 양밖에 가져가질 못해요. 근데 어디에서 낙하산을 뛰, 들고, 어, 낙하산을 펴고 뛰어내릴까요? 적진 한가운데요. 적진 한가운데 내가 먹을 약, 내가 먹을 그 식량, 내가 쓸 탄약, 내가 덮고 잘 이불, 텐트, 총, 그거를 들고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적진 한가운데서 어떻게 하는 걸까요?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서 적의 공격을 버텨내는 것이에요. 치열하게 적이 공격해 들어오는데, 그러면 그 공수부대가 적진을 모두 물리치고 승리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가 아닙니다. 그들의 목표는 뭘까요? 자기가 버틸 수 있을 만큼 버티고 그, 그 전에 자기의, 자기 편이 자기까지 오는 것. 자기 포위망을 뚫고 자기, 자기 편이 공수부대까지 오는 것이 그들의 목표예요. 공수부대의 목표는 적들을 섬멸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편이 올 때까지 버티는 게 그들의 승리입니다. 저는 이, 어, 제가 디스커버리 채널 다큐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걸 보다가 아, 우리 신앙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의 신앙이 뭔가 화려한 승전과 화려한 영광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일들은 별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떤 것일까요? 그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악전고투하는 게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신앙입니다. 좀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환상을 깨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뭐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그냥 우리 옛날식으로 산에 올라가서 소나무 하나 잡고 소나무가 뿌리채 뽑힐 때까지 기도하면은 뭔가 복이 쏟아지고 내 삶이 아름다워지고 화려해지고 영광스러울 것 같은 그런 착각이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근데 성도님들, 오래 예수님 믿으셨잖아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셨잖아요. 그런 일이 있었나요? 하나님께서 주체할 수 없을 만큼 하늘문을 활짝 여셔가지고 내 삶에 뭔가 쏟아지는 물질의 복과 뭐 그런 것들이 내 삶을 채우신 적이 있으셨던가요? 없진 않았을 거예요. 저도 경험해 볼 땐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부어주실 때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돌아보세요. 우리의 삶은 대부분 좁고 험한 가시밭길이었습니다. 십자가의 길이었어요. 우리의 목표는 세상을 평정하는 영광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높아지는 나의 상승과 나의 재물의 부요함에 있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악종 고투 속에서 지지 않는 것입니다. 악종 고투 속에서 내 것을, 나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모양 빠지고 험하더라도 어떻게든 내게 주어진 것을 부여잡고 버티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며 우리의 승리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버틴다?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 중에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얹어져야 됩니다. 지혜예요. 지혜를 가지고 분별해라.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거북이처럼 그냥 웅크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또한 꾸준히 우리의 삶을 걸어가야 합니다. 내가 제대로 웅크리고 있는 것이 맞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조금이라도 걸어가고 있는 이 걸음걸이가 올바르게 가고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버텨야 합니다. 동시에 깨어있으면서 분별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의 신앙이 그리고 우리의 삶이 어떻게 방향 잡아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하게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이 세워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에 두 동사로 이루, 이어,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된 동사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뭘까요? 스스로 조심하라와 삼십육 절에 깨어있으라예요. 조심하고 깨어있어야 된다. 성경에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그, 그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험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심하라는 것은, 근데 너희가 조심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은 갑자기 하나님의 일이 나라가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것이고, 깨어있으라는 것은 지금 그렇게, 그러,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기 때문에 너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조심해야 될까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이 악하고 험하기 때문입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삼십사 절에 보니까 술 취함과, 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조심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마음이 둔하여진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조심해서 깨어있지 않으면 마음이 둔하여지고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되고 고침을 받지 못하게 되고 여호와의 구원에서 멀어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에서 공평한 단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시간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시간도 공평한 것 같진 않아요. 부자의 시간과 가난한 자의 시간이 다르더라고요. 부자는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든 자기의 시간을 돈으로 늘릴 수는 있더라고요. 뭐 그거는 뭐 우리 사회의 이야기니까 좀 그런 얘기는 상관없고, 그래도 우리는 시간은 흘러간 시간 속에 올라탄 우리는 모두 동일합니다. 시간은 흘러가요. 그러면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어떻게 될까요? 높은 것들은 낮아지게 됩니다. 올라간 것들은 떨어지게 돼요. 약간 그 물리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들어봤어요. 한 번은 들어봤을 엔트로피의 법칙. 엔트로피 법칙대로 이게 쭉 에너지가 내려갈 수밖에, 아, 열역학 법칙인가요? 에너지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는 화산이 팍 폭발하고 에너지가 격렬했지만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 힘은 갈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강렬하고 뜨겁게 시작하고 아무리 강철 같은 결단을 우리가 내렸다 하더라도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둔하여집니다. 너무나 뜨거웠던 내 신앙의 열정은 미지근해집니다. 누, 무, 어떤 것도 깨트릴 수 없었, 없을 것 같던 내 마음의 신념과 내 마음의 결단은 어떻게 됩니까? 종이장처럼 변해요. 갈대처럼 흔들립니다. 그것도 상한 갈대, 꺾인 갈대처럼 꺾여 있습니다. 예전엔 굉장히 내가 강철같이 올곧게 정말 무엇, 무엇과도 포기할 수 없는 신념처럼 주를 따르겠습니다 말했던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볼 때는 좀비처럼 변했어요. 아, 그래도 교회는 가야 되는데, 그래도 기도는 좀 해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제가 볼 때 좀비죠. 그냥 어떻게 이끌려가지고 그냥 결국 겨우겨우 끌려가는 그런 모습처럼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예전에는 안 그랬어요. 누구보다 뜨거웠던 사람이었습니다. 시간은 계속해서 우리를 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칩니다. 마치 모래성 같습니다. 모래성을 해변에 모래성을 쌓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파도가 옵니다. 잔잔하게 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모래를 쓸고 합니다. 어떨 때는 강한 파도가 와서 모래성을 빵 때려서 모래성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그러면, 그러면서 모래를 많이 쓸고 갑니다. 모래성 성의 모습은 사라지고 약간 모래의 둔덕처럼 남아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닐지 심히 염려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조심해서 기민하게 살펴야 합니다. 잘 살피고 지금 내게 오는 것이 무엇인지, 파도가 어떻게 치고 있는 것인지 보고 그것을 대비하고 준비하고 계속해서 모래를 더 쌓고 모래성을 단단하게 됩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은 모래성 같을 수밖에 없어요. 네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공수부대처럼 버틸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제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피곤하지만 살피고 준비하고 대비하면서 우리의 것들을 쌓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지혜 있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며 지혜를 말씀하실 때 이런 비유를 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늘을 봐라. 하늘을 보면서 기상을 봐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줄 알지 않느냐? 그러면 그것대로 대비하고 행동하는 것을 지혜라고 표현하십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지혜 있는 자가 되라 그랬는데 그것이 머리의 똑똑함이나 어떤 지적인 탁월함에 있으면은 그건 되게 불공평한 거예요. 되게 똑똑하고 지혜 있는 사람만 하나님 뜻을 분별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건 좀 불공평하지 않나요, 하나님? 라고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는 능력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살피라 하셨으니까 살피는 거예요. 보니까 아 보니까 알겠네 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지혜라는 것들은 우리 어떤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만 바, 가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지, 아, 너 참 잘했다, 너 참 지혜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뭘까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입니다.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라고 말씀하는 게 곧 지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혜롭게 이 시대와 내가 처한 상황과 내 마음을 돌아보면서 조심하며 살펴보고 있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파도의 모래성이 쓸려 조금씩 조금씩 쓸려 나가듯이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역동과 우리의 신앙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나가고 쓸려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제가 몇 번 걸쳐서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말할 때 타락이라는 것들은, 배교라는 것들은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너무나 많이 말씀드렸죠? 씨에스 루이스가 말했던 것처럼 지옥은 낭떠러지가 아니라, 지옥 가는 길은 낭떠러지가 아니라 완만한 내리막길이라니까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라는 것이라니까요. 요즘 가장 핫한 뉴스는 엘에이치 사람들이죠. 엘에이치 사람들이고, 어, 제가 예전에 신학하기 전에 약간 어떨지 기억 안 나는데 제가 그 저는 대학원하고 연구소에서 일을 했으니까 엘에이치 사람들하고 같이 일했던 적도 있었어요. 보면은 되게 나이스해요. 그리고 되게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 성실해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엘에이치, 엘에이치 토지공사에 들어갔던 사람이 처음에 딱 들어가서 아, 드디어 엘에이치 들어왔어. 자, 인생은 한 방이지 한탕 크게 헤쳐먹고 나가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엘에이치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 그런 사람이 혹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이고 이제 편하게 공급 들어왔네. 어우 인생 잘 됐다. 이제 이제 내가 인생을 준비해서 열심히 여기서 살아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부분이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이 변질되고 타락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그 타락과 배신과 배교가 일어날까요? 조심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조심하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을 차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세 가지에서 우리 성경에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뭐죠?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입니다. 아, 그러면은 방탕하지 않게 돈을 아껴 쓰면 되겠구나. 술 취하지 말라고 술 안 먹으면 되겠구나. 염려, 염려 때문에 그렇다고? 아, 그러면은 아예 염려 따위 집어치우고 살아야지 라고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지혜처럼 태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이 그 조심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갖췄을 때 나타나는 우리의 삶의 모양들입니다. 근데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세 가지 중에 어떻게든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는 갖고 살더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가장 확실한 게 염려인 것 같아요. 염려하는 사람들. 어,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전전긍긍하는 사람들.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작아요. 작은 일이라도 흔들려요.
주인의 뜻을 행하지 않고 주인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자기의 기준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감정대로 행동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염려합니다. 왜요? 자기니까 중심이. 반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가진 것이 없어 보입니다. 가진 것도 없어 보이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담대하고 자유합니다. 담대하고 자유합니다. 아니, 쟤들은 뭘 믿고 쟤는 뭘 가졌기에 저렇게 말할 수 있고 담대하게 저렇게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거야. 이상한 사람들이래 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게 기독교인입니다. 나는 염려하고 있습니까? 내 삶에 두려움과 염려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과 복음 안에서 자유한 사람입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서 독수리 날개치는 자유함과 에너지가 있습니다. 반대쪽 사람이 있습니다. 가, 뭐 가진 것은 많고 적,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지만은 이 사람의 에너지는 계속해서 소진이 돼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전전긍긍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하려 할까요? 다른 데서 에너지를 가져오려고 해요. 재물로부터 에너지를 가져오려고 해요. 내가 가진 것과 재물, 그것으로부터 위안을 얻고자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와 평안과 자유함과 감사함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살아, 살아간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물질과 사람들과 명예와 권력으로부터 힘을 얻어야 하는, 그것도 가져 자기가 어떻게든 그것을 끌고 와야지만 하는 사람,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면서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기독교인입니다. 이건 제가 말씀드릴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기독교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전전긍긍하며 염려하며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까?
깨어 있으라, 기도하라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염려하며 근심하며 걱정하며 쓸려나가고 있는 것은 깨어있지 못해서 세상이 우리를 때리고 세상이 우리를 몰고 가고 있으며 세상이 우리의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죄와 악한 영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살피고 조심함으로, 조심함으로써 우리는 깨어있게 됩니다. 그것은 오직 기도로 가능한 것입니다. 기도로 가능한 거예요. 내가 어, 깨어있어야지, 잘 살펴야지 이렇게 한다고 우리가 시대를 분별할 수 있을까요? 세상을 이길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요. 기도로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성경에서 어, 신앙생활을 표현할 때 같이 쓰는 어, 형용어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항상이에요. 항상. 뭐 항상 기뻐라. 뭐, 뭐 쉬지 말고도 항상이니까 쉬지 말고 감사하라. 범사, 범사도 항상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하라. 신앙에서의 그 occasional한 그 어떤 때때로 그런 건 없어요. 가끔 그런 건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하나님과 동행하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보는 것도 그렇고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항상 그들이 어떻게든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말씀을 나누고 찬양했던 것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대죠. 항상 염려합니다. 항상 놀고 싶어하고 우리의 방탕하고 우리의 탐욕스러운 욕망을 충족시키고 합니다. 충족시키고 싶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항상 염려하고 항상 방탕하고 항상 탐욕과 욕망과 자존감과 우울함에 쓸려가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니까 항상 기도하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너희가 항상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고 오늘, 오늘 제가 읽지 않지만 십구 절에 보니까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너가 그렇게 인내하고 노력함으로써 너의 영혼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기도해야 될까요? 기도 없이 우리 힘으로는 설 수 없기 때문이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미련과 게으름과 탐욕으로 너무나 쓸려 있기 때문에 기도 없이는 무엇이 무엇인지 뭐 그냥 세상 말로 똥과 된장조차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을 보니까 성령도 이런 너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기도할 바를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님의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위해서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기도도 못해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롭게 우리의 태도를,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하나님께 돌리기만 한다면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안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간구하게 하시고 일을 지어 성취하십니다. 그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과 일치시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기도가 필요 없는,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께서 언제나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 외에는 이런 일의 이유가 날, 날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우리에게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중언부언할 필요 없습니다. 세상 사람처럼 그냥 시끄럽게 떠들 필요도 없습니다. 기도하면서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물을 펑펑 쏟을 필요도 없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시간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새롭게 조각되는 시간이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다시 세워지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뜻을 알아가는 시간이 기도 시간입니다. 다른 것에 우리의 기도를 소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감정이 충족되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내가 어떤 하늘에서 뭔가 뚝 떨어지는 엄청난 것을 우와 대단한 것을 하나님이 주셨군요 라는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우리의 기도의 본질은 아닙니다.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는 자들이, 깨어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일까라고 했을 때 일단 예수님의 말씀에 빗대어 봤을 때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입니다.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은 그냥 나와요. 그냥 말해요. 그냥 나와서 그냥 말하면 됩니다. 하나님께 나가서 그냥 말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어른이, 부모가 다 해줍니다.
어른에게, 부모님에게 맡기듯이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게 우리 능력이 없다니까요. 그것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솔직히 얘기하십시오. 거기서부터 아마 우리의 기도가 시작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의 문제점에서부터 우리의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왜 그런 문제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조심하지도 않고 깨어있지도 않아서 어느새 보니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우리 각자 개인도 그렇고 우리 공동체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지혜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뜻을 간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가 앞으로 우리, 우리 개인적인 신앙도 마찬가지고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을 것 같고 코로나가 아직도 안 끝나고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이 우리 앞에 놓인 이 모든 것들을 온전히 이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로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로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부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